당신 내일 나랑 갈 데가 있어.
응? 어디?
어머니 뵈러.
어, 아, 그래. 나도 그렇지 않아도 반찬 가지고 가려고 했어.
아니, 우리 엄마 말고.
아, 아 그럼 아버님한테 연락해야지.
음.
당신 아버지 참 자상하시고 좋으시더라. 글쎄 저번에 칼국수 먹을 때도 <clears throat> 우리한테 직접 김치도 잘라주시고. 아휴, 세상에 돈 많은 사람 치고 그러기 쉽지 않잖아. 어? 아유, 그런 시아버지 모시고 살았으면은 그 여잔 진짜 복 받은 거다.
아니, 당신 시아버지도 좋았잖아.
그랬지. 꽃다운 박종심 인생을 버라이어티한 막장 드라마 인생으로 살게 해주셨지.
참. 당신 지금 비꼬는 거야?
아니. 아휴, 고생한 것도 지나고 보니까 추억이 되네. 사람 마음이 참 갈대 같네.
그래도 우린 잊지 말자.
근데 당신하고 이렇게 한 이불 아래 있으려니까 되게 어색하고 이상한 거 있지.
그래? 아니, 당신이랑 매일 이러고 잘 건데?
<laughs> 내일 아침에 눈 뜨면 그냥 우리 집일 것 같아. 이게 다 꿈이고.
일단 자자. 깨나 안 깨나. 아유,
아, 근데 진짜로 그냥 자?
아 피곤해. 그냥 자.
그래, 자자. 나도 피곤하네. 왜 이래?
아니, 가만 있어봐.
왜 그냥 자자며.